함께 만드는 언론, 여긴 국민 라디오.
손병희의 나란히 가지 않아도. 유병언 사체 발견 소식에 묻힌 뉴스들. 일. 칠십칠 세 유흥수 주일대사 내정. 지금 동북아 정세를 볼 때 외교는 너무도 중요한 영역. 결국 칠십 대 후반의 고령이 아니면 임명권자의 신뢰를 받지 못한다는 것. 김기춘보다도 두 살이 더 많으니 그 경륜이 얼마나 차고 넘칠까. 혹시 일본에서 소학교를 다녔다는 게 적임자로 선정된 배경? 대체 누가 노인을 위한 나라는 없다고 했었나. 유신 때부터 노인 복지를 위한 그분의 헌신은 인정하고도 남으니 최태민과 최필립이 더 오래 살았더라면 암튼 노령화 사회를 대비하는 혜안에 절로 고개가 숙여질 뿐. 이. 국군 사이버사령부 조직적 대선 개입 확인. 이제 물타기가 완료되었다는 뜻. 삼. 의료민영화 반대 총파업 선언, 서명운동 시작. 유병언인지 아닌지보다 세월호 사고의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법이 중요하듯 도무지 가볍지 않은 일들이 속출하고 있으니 이 또한 눈을 부릅뜨고 정신 차려야 할 이유. 이상은요, 어제 네, 저희 페이스북 친구인 최강욱 변호사가 오늘 유병언 사체 발견 소식에 묻힌 뉴스들이란 제목으로 올린 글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칠십칠 세 유흥수 주일대, 주일대사 내정, 국군 사이버사령부 조직적 대선 개입 확인, 의료민영화, 의료민영화 반대 총파업 선언, 이 세 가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참여연대 자원활동가 맹행일입니다. 저는 정년퇴직 후 남은 인생을 보람있게 보내는 방법이 무엇일까 고민하다가 참여연대를 찾았고 올해로 십사 년째 자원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매달 한 번 참여연대 회원들과 시니어 공부 모임도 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나이 들어 함께 공부할 수 있는 동료들을 만나는 기쁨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저와 같이 행복한 노년을 보낸 이도 있는가 하면은 우리 주위에는 하루하루 생활이 힘든 노인들이 많습니다. 참여연대는 창립 초기부터 노인 복지를 위해 애써왔습니다. 소송을 통하여 노령수당 대상을 칠십 세로 제한했던 것을 육십오 세로 확대하도록 했고 노인 장기요양보험의 확대와 개선을 위하여 노력해왔습니다.
노년의 삶이 두렵지 않은 나라 참여연대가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참여연대의 활동에 힘을 보태주십시오. 회원 가입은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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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피플파워 이십일 점 오알지 또는 전화 공이 칠이삼 오삼공공을 통하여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애국시민 여러분, 해외동포 여러분, 그리고 동네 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여러분의 조합원 소리지기 노래꾼 손병휘입니다. 어제도 다이나믹 코리아 대단한 일들이 벌어졌죠. 일단 유병언으로 어, 경찰이 발표하기에 확인된 시신이 발견된 지가 한 사십 일이 지났는데 그것이 유병언의 시신으로 확인됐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것이 진짜인지 아닌지 갑론을박이기도 하고요. 진짜라면 왜 거기서 죽었는지, 자살인지 타살인지 자연사인지, 예. 여러 정황으로 봤을 때 미제 사건으로, 영구 미제 사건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많다라는 이런 얘기도 들었습니다. 그리고 노회찬 후보는 새정치민주연합과 기동민 후보에게 단일화를 촉구했죠. 단일화에 응하지 않으면 자신이 사퇴하겠다라고 배수진을 쳤습니다. 단일화가 이루어져서 기동민 후보가 만약에 출마하게 된다면, 출마하게 돼서 당선이 되면은 노회찬 후보의 공이 큰 것이고 떨어진다고 하면은 심대한 타격을 줄 것입니다. 잘 돼갖고 노회찬 후보가 후보로, 단일 후보로 나갈 수 있다면 그것도 참 멋진 일이겠죠. 나경원 후보와 대접전을, 대회전을 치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러나 그 와중에 오늘 제가 오프닝에서 얘기한 세 가지, 주일대사의 칠십칠 세에 흘러간 인물이 임명되었다는 것, 그리고 국군 사이버사령부에서 대선 개입을 확실했다는 것, 그리고 의료민영화 초읽기 들어갔다는 이 세 가지 말입니다. 그 중에 특히 두 번째, 국군 사이버사령부가 조직적으로 선거에 개입했다는 것, 그것이 작년 이맘때만, 그 이맘때 알려지기만 했다 하더라도 지금 이렇게 넘어가지는 않았겠죠. 안 그렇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는 이유가 또 있는 것이죠. 자, 오늘도 일부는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이러저런 얘기 나누고, 어, 신청곡도 소화하겠습니다. 아, 오늘 얘기하고요. 또 좀 잠시 후에 세월호의 가족 대책위원회 부위원장이신 분을 모시고 전화통화를 하겠습니다. 오늘이 바로 세월호 사건이 참사가 일어난 지 구십구 일째입니다. 내일이 백 일째죠. 일박 이일 코스를 해서 안산에서부터 팽목항에서부터, 아, 팽목항에서부터는 아니지만요. 지금 일박 이일 행진을 하고 계십니다. 여러 가지 프로그램도 준비하고 계시고요. 왜 가족들이 거리에 나서야 되는지 가족대책위원회 부위원장이신 전명선 님을 모시고 전화통화하는 시간을 잠시 후에 갖겠습니다. 귀 기울여 주시죠.
게시판 가보겠습니다. 예, 지금 올, 어떤 분이 올려주셨군요. 제 방송 들어가기 직전이었나요? 진상규명 특별법 제정, 대통령은 약속을 지키세요. 세월호 참사 백 일, 특별법 제정 촉구 백 일, 백리 행진이라고 했습니다. 백리. 세월호 참사 백 일, 특별법 제정 촉구 백리. 백리면 사십 킬로미터 아니겠습니까? 상징적인 의미겠죠. 칠월 이십삼 일, 이십사 일 안산 합동분향소부터 서울광장 합동분향소까지입니다. 네. 마지막 일정은 오늘 아침, 아, 처음 일정은 오늘 아침에 안산 합동분향소에서 기자회견을 하고 출발한 다음에 내일 서울시청 광장 도착하는 것, 이렇게 되는군요. 참바다님, 꼴통하이트님, 문광님, 판교좌파님, 아하, 판교좌파님께서 Faithfully 신청해 주셨군요. 잘 들으셨죠? 예전에 꽤 인기가 있었던 곡이었습니다. 스티브 페리, 닐 숀 이런 분들의 기억, 이름이 기억나네요. 당찬하루님, 잘 듣고 있습니다. 다 거짓말 투성이니 이거 참 사전에서 정이란 단어, 참이란 단어를 삭제하고 국어사전 다시 편찬해야 될 것 같아요. 세상이 썩어도 공정방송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플리포도님께서 올려주신 이 만평은 왜, 왜 유병언의 사체가 발견됐다는 것을 못 믿는지 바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국정원에서는 간첩이라고 조장을 하고요. 그리고 사월 십육일 당시에 전원 구조했다고 오보를 언론에서 날리고요. 임병장 사건이 일어났을 때 대역을 대신 침대에 누워서 응급실로 데려 들어가는 것을 연출했으니 이걸 누가 믿겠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이 와중에 일베 회원이 나무를 사랑해서 노란 리본을 자른다라고 추모 리본을 자르는 사진을 누가 올려주셨군요. 참. 예, 오유 유저가 가서 복구시켜 놓으면서 한마디 했다고. 나무는 사랑하는데 담배꽁초는 왜 그대로 두고 갔냐고 그랬다고 합니다. 일베 이런 분들, 그리고 유가족들 앞에서 행패 부른 이런 인간들의 공통점은 남의 감정에 조응을 할 줄 모른다는 일종의 커다란 뭡니까? 심각한 결함을 갖고 있다는 것이죠. 마음에. 나는 바보다님도 오셨고요. 대보달님께서는 그렇군요. 기동민 후보의 사퇴, 양보를 주장하고 계시는군요. 네. 오키마리님께서는 유병언의 신발, 와시바라는 명품은 없다. 와시바라는 신발 명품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알고 보니까 신발에 붙은 세탁할 수 있다는 뜻의 독일어 태그를 잘못 해석해서 빚어진 해프닝으로 드러났다는 겁니다. <laughs> 하하, 참.
나는 바보다님, 풍문으로 들었소 걸어놨습니다. 사도요한님 또 오셨습니다. 오락가락 내리는 비를 핑계로 휴식 중이라고요. 플리프도님. 어, 어떻습니까? 어떤 곳에서는 대단한 폭우가 내리기도 했다는데 제가 살던 곳에서는 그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바람의 이구라님, 눈 똑바로 뜨고 의료민영화 반대 서명운동하고 있어요. 주변 아는 지인 모두에게 카톡으로 반대 서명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노래도 신청해 주셨어요. 걸어놨습니다. 닥진님, 낭만고양이님, 꼴통아이티님께서 의료민영화 관련 마이클 무어의 다큐 일부 사례 있습니다. 아기가 열이 나서 앰뷸런스를 불러 응급실에 도착했는데 의료진은 가입보험사 지정병원이 아니라는 이유로 진료를 하지 않아서 결국은 아이가 죽었다는 얘기입니다. 또 추가 사례, 암 판정을 받은 어느 환자는 보험회사의 수술비 지급 거부로 결국 사망했다는 겁니다. 그 이유는 사망보험금이 치료비보다 싸기 때문이라는 얘기죠. 하하. 해님철호님께서 나란히 가잖아도 잘 들으셨다고요. 당신이 제일 좋아하는 노래다라고 페이스풀리 얘기하신 건 아니죠? 예, 고맙습니다. 보험을 엄청 들어놓은 일부 사람들은 의료 민영화를 비켜갈 수 있다고 믿는다. 의료 민영화는 다른 말로 병원이 보험사의 하청이 된다는 것이다. 라고 정확히 지적해 주셨습니다. 이 와중에 아, 또 우리 비가 좀 와서 시원해졌는데 후덥지게 만들, 후덥지게 만드는 그런 뉴스가 또 있군요. 경향신문에 박근혜 대통령이 오는 이십팔 일부터 다음 달 일 일까지 닷새간 여름 휴가를 보내는 것으로 이십삼 일 알려졌다. 다만 청와대 내부에 머물지 외부에서 보낼지를 놓고 고민 중으로 전해졌다. 민경욱 청와대 대변인은 이날 기자들과 만나 대통령 휴가 일정과 관련해 점점점점점. 뭐 내추럴 파레트님의 의견과는 달리 저는 이분이 휴가를 좀 오래 좀 갔으면 좋겠습니다. 오 일이 뭡니까? 오래 가셔야죠. 네, 많이 그 골치도 아프시고 그랬을 텐데 안 그렇습니까? 뭐 옛날에 자기 아버지와 갔었던 그 섬에 가갖고 뭐 저도의 추억인가 나뭇가지로 썼던 예, 그런 사건도 기억나고 그렇습니다. 전화 연결했습니다. 아, 세월호 가족대책위원회 부위원장이신 전명선님 오셨습니다. 아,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예,
어, 저는 진행자 손병휘라고 합니다.
예.
예. 지금 어디쯤 계십니까?
아, 지금 저희가 도보행진하면서 이제 우리 애들이 있는 그 하늘공원 입구 쪽에 지금 도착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예. 지금, 어, 제가 갖고 있는 일정표에 따르면은, 원래는 저 다른 곳에 있는 걸로처럼 돼 있는데, 지금 일정표대로 좀 진행이 되지 않고 있습니까?
예, 부모님들하고 그 시민들이 이렇게 참여하셔서 지금 여기 시내를 좀 이렇게 지나는 부분에 아무래도 교통 때문에 좀 지연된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예, 예. 아하, 그렇군요. 예.
예, 예.
어, 다들 알다시피 오늘이 구십구 일째고 내일이 백 일째인데요.
예.
아, 뭐, 저, 굉장히 그 어리석은 질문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만, 왜 지금, 어, 세월호 참사 백 일 행동을 지금 하게, 어, 된 것인지 좀 얘기 좀 해주시겠습니까?
예, 저희가 그 요청한 바가 있습니다.
네.
어, 이 세월호 특별법만이 아닌 전 국민이 참여한
네. 네.
삼백오십만 명이 넘는 안전한 나라를 만들기 위한 이런 저기 안전한 나라를 위한 특별법을 만드는데 저희 유가족들과 함께 이십사일 날까지 백 일 되는 날 우리 특별법안이 만들어지기를 요청을 드렸습니다.
네. 예. 네. 네.
그래서 저희는 내일 이십삼 일 날짜에 백 일 되는 날을 맞춰서 지금 백리길을 다시 우리 학생들이 걸어갔던 길을 다시 이렇게 걷게 된 겁니다.
예. 네. 예. 지금 그 전 국민적으로 매우 그 슬픔에 빠지기도 했었고요. 또 많은 분들이 응원하기도 합니다만, 이렇다 그러면 당연히 지금 정치권에서는 특별법을 제정을 해야 되는데 지금 난항을 겪고 있잖아요.
네.
그 왜 그렇다고 보십니까? 그 좀 그 가족들에서는.
아, 저희가 바라는 바대로 지금 정부가 원치 않은 바는 지금 수사권과 기소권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지금 저희는 수사권뿐만이 아닌 기소권까지 있어야지만 정확하게 이렇게 진실규명을 하고 그다음에 안전한 나라를 만드는데 우리 애들이 잊혀지지 않기를 그렇게만 돼야지 그게 될 걸로 우리는 생각을 해서 그렇게 유가족 특별법안을 청원을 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근데 현재 여야에서는 특히 새누리당에서는 사실은 수사권만 들어도 수사권만 들어있어도
네. 네. 예.
의제 자체를 갖다 논하지 않으려고 하고 있고 새정치민주연합에서도 사실은 수사, 수사권 부분까지만 있습니다.
아. 네.
그 수사권만 있다라고 해서 이게 정확하게 진상규명이 되는 부분은 아니고 저희 유가족들은 이번 기회에 전례 없던 사건입니다.
네네. 네.
그러면 전례 없다라고 하는 부분은 전례 없는 그 관례를 벗어나서 요번에 법안이 만들어져야지만 안전한 나라를 만드는데 우리 전 국민들의 뜻을 모아서 세월호 특별법이 아닌 전 국민이 안전한 나라를 만드는 법안이 만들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네, 네. 그렇군요. 전례 없는 일이 일어났기 때문에 전례 없는 법이라도 지금 만들어서 철저하게 진상을 규명하고 수사권뿐 아니라 기소권까지 있어야지 철저하게 이것에 대해서 그 밝힐 수가 있다라고 지금 생각하시는 거 아닙니까? 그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어, 그러긴커녕 지금 예를 들면은 그 여야에서 특히 새누리당에서는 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수사권과 기소권 이것이 핵심인데 그것이 아니라 무슨 그 보상이니 특례니 뭐 이런 것을 걸면서 어, 유가족들이 이렇게 주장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뭐 입이 아프시겠어요? 그거 아니다라고 말씀하시기에도.
예, 저희가 칠월 이일 날 우리 대한변협에서 만든 그 우리 유가족들의 특별법을 통과했습니다.
네. 네.
그 공청회 당시에 사실은 새누리당 의원은 한 명도 참석조차도 안 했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저희가 국회에서 티에프 위원회 때 저희 유가족들이 세 번을 참석을 했습니다.
예.
그 첫 번째 이유는 저희랑 유가족들이 함께 했던 삼자 협의체 부분이었고, 그게 받아들이지 않아서 저희는 또 두 번째는 참관인 자격을 요청을 했습니다.
네, 네. 참관인 자격이요?
참관인 자격은 저희한테 의결권을 달라는 부분도 아니었었고요.
네, 네. 네.
저희 유가족들의 법안이 제대로 의제로 다뤄지고 있고 논의가 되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보고 싶었던 겁니다.
네, 네.
그래서 그것도 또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네.
그래서 설명을 그럼 해달라. 왜 우리 법안이 무엇 때문에 이렇게 문제가 되는지, 왜 이게 받아들여질 수 없는지를 설명을 할라, 해달라고 요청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새누리당의 홍일표 간사는 저희 앞에서 설명을 못했습니다.
네.
그 얘기는 저희 유가족들의 법안 자체가 제대로 검토되지도 않고 제대로 지금 새누리당 내에서는 논의도 안 됐다는 부분입니다.
네. 예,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이라도 새누리당, 그 다음에 청와대에서는 반드시 각성을 하고 저희들의 법안을 받아들여서 전 국민이 원하는 안전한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한 사일육 특별법안이 반드시 통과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지금 손병희의 나란히 가자나도에서는 세월호 가족대책위원회 전명선 부위원장님이랑 인터뷰를 하고 있는데요. 어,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어, 응원의 메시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또 하나, 또 하나 여쭤볼게요. 그럼 도대체 왜 새누리당에서는 특히 심재철 위원장은 어, 계속 자기가 말을 실수했다는 것은 아니면은 고의적으로 그 거짓을 유포한 것에 대해서 오리발을 내밀고 오히려 새누리, 그 새정치민주연합을 에게 핑계를 대면서 사과조차 안 하려고 그러는데요.
네.
이러면서 특별법을 그 거의 그 무력화시키려고 하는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에는 그 이유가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 죄송합니다. <laughs> 숨이 차서.
아, 예, 예.
신재철 특위위원장 같은 경우는 지금 국정조사에 우리 특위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지금 국민들 앞에 카톡으로 그렇게 유포를 하고 나서 지금에 와서 이 변명을 하고자 하는 부분은 기존의 특위위원장의 자질이 문제가 아니라 국회의원에 대한 부분의 자질도 없는 부분입니다.
네. 네. 아, 예.
지금 그것을 저희 유가족들이나 국민들이 바라봤을 때 이거는 정치적인 성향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저희 유가족들이 언제 정치를 저희가 언제부터 저희가 정치를 논했고 국민들 앞에 이렇게 저희가 이제 호소를 하고 그런 적이 없었습니다.
네. 네네. 그렇죠. 예.
지금 신재철 위원이 저렇게 하고 그냥 쾌변으로 가지고 일관하려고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보수 성향이 강하고 국민들을 선동을 해서 결론은 세월호 참사의 이 유가족들의 뜻을 저버리고 결론은 국민들로부터까지도 우리 세월호 유가족들을 고립시키려고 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요.
네. 예. 네. 네.
전 국민들이 나서서 이런 신재철 저기 특위위원장이나 그다음에 국회의원 자격까지도 조차도 이런 거는 박탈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러게 말입니다. 지금 그 제대로 상식이 통하는 나라라고 한다면, 그리고 제대로 수사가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공권력 있는 나라라고 한다면, 그리고 이것들을 제대로 보도하는 언론이 살아있는 나라라고 한다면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어서, 어, 행진을 하고 계신데요. 어, 오늘 그 앞으로의 일정은 어떻게 됩니까? 대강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이제 저희는 어, 하늘공원을 떠나면 광명의 시민체육관으로 이동을 할 계획입니다.
네네. 예, 예, 광명이요?
그래서 예, 광명 시민체육관에 가서 저희가 사고가 있을 때 사월 십육일 또 진도의 팽목항과 진도의 실내체육관에서 아직도 저희 실종자 가족분들이 그곳에서 머물고 있습니다.
네네네.
그래서 저희는 지금 이 다시 한번 광명 시민체육공원에 모여서 체육공원 앞에서 촛불 집회를 할 예정이고요.
네.
그 촛불 집회가 끝나면 그 저희와 함께 해준 국민 여러분들과 대토론회를 하고자 합니다.
아, 예.
그리고 거기서 오늘 이제 그 체육관에서 숙박을 하고 내일 다시 이동을 해서 국회로 가서 지금 단식하고 계신 우리 유가족분들과 합류해서 광화문으로, 아, 아닙니다.
네. 네.
그 서울 광장에서 예, 눈물을 기억하라 해서 문화행사에 참여를 하고, 어, 열 시에, 어, 국민들과 함께 광화문으로 이동할 계획이 있습니다.
서울역. 네, 서울광장에서. 네네. 아, 그렇다 그러면 저희가 그 방송을 진행하고 있는 저희, 그리고 이 방송을 듣고 계신 국민티비의 그 여러 조합원들, 이분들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어떤 걸 도와드릴 수 있을까요?
어, 이제부터는 어, 이 세월의 참사 사월 십육일 이전과 이후는 반드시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네.
그래서 지금 전 국민들이 이제는 제대로 된 진상을 알 수 있도록 제대로 된 언론을 국민들한테 이렇게 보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네. 네네.
끝까지 저희와 함께 해주시고 이 특별법안이 만들어질 때까지 저희는 저희 뜻을 굽히지 않고 국회에서 머물러 있을 겁니다.
예. 예.
그래서 국민들한테 아직 모르고 계시는 국민들이 많고 언론이 많이 단절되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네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전 국민이 알 수 있게 계속 지속적으로 관심과 또 노력을 좀 보도 쪽에 노력을 기울여 주셨으면 합니다.
알겠습니다. 아, 저희가 지금 그 힘이 별로 이렇게 많지 않은 그런 방송국이긴 합니다만 끊임없이 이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고 또 보도도 하고 또 공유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음, 내일 그 광화문 광장 가시, 아니, 서울 광장 가시기 전에 잠깐 서울역에 들리시잖아요.
네. 네.
네, 그때 잠시 무대가 있을 텐데, 어, 저는 그때 뵙겠습니다. 노래 부르러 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쉽지 않겠지만, 어, 아무튼 저희는 조용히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지금까지 세월호 가족대책위의 전명선 부위원장님이랑 통화를 했습니다.
국민라디오 지지하는 네 가지 방법 아시나요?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국민라디오를 보다 많은 이들에게 전할 수 있는 가장 손쉬운 방법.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잊지 마세요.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